아, 이 언니는. 나는 언니가 그래도 한 달에 두세 번은 엄마 찾아올 줄 알았어. 그런데 언니 한 번도 안 오고 언니 그냥 보내주는 돈으로만 나한테 엄마를 책임지라고 하는데 그러지 마. 그리고 엄마가 살면 얼마나 살아. 사는 동안은 우리가 합심해서 잘 모셔야 되는 거 아니야? 한 달에 두세 번 와주면 안 돼?
내가 가기 싫어서 안 가니? 어? 그리고 네가 맡았으면 네가 끝까지 맡아야지. 각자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기로 했는데 내가 꼭 가야 돼? 내가 가서 뭐가 달라지는데?
언니 매번 돈? 돈으로만 모든 걸 정리하려 하는데 제발 그러지 말라고. 나 너무 힘들어. 지쳤어 이제.
근데
나도 너무 아프고 엄마 치닥거리는데 밤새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? 조금이라도 언니가 날 생각한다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. 진짜 언니가 사람이라면 이렇게 엄마 이렇게 나한테 보내놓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양로원? 양로원 가가지고 자식들 기다리는 엄마들 생각해봐. 나 그런 거 생각하니까 도저히 못 보내겠어. 그래서 내가 선택을 했는데 언니 그러지 마. 진짜 나 너 너무 힘들어 지금. 힘든 난데 언니가 달래주려고 나올 줄 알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.
난.